사순절 세일의 특별새벽기도의 18일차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clears throat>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11장 511장 찬송 부르시고 고여분 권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수 말씀 이럴 건 곡식이고 거둘 때니 누가 추수하리요. 은원상을 주시려고 일할 사람 부르니 주의 직분 맡으려고 대답하리 누구냐. 멀리 가서 이방 사람 구원하지 못하나 내 집 근처 다니면서 많도다. 천사같이 말 못하고 바울같이 못하나 예수께서 구속함을 힘을 다해 전하사 죽을 사람 구하라고 예수 너를 부르니 힘이 없어 못한다고 핑계하지 말아라. 주가 주신 직분 맡아 항상 기뻐 지키고 부르실 때 대답할 말 나를 보내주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등에 지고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신 주님, 우리를 살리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난주간을 통해 우리의 심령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서 거룩하지 못한 모습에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세워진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주님만 섬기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숨까지도 내려놓고 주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선교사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이곳에 모인 모든 이들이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영혼 육의 강건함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들고 서신 목사님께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감사드리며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6장, 에스겔서 37장, 에스겔 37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37장 16절 17절 말씀 1210쪽에 있습니다. 우리 말씀 동안에 문화부 찬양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에스겔 37장 16절입니다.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둘이 하나가 되리라, 이런 제목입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를 마감하고 고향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의 꿈은 남과 북으로 나눴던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로 나뉘었던 나라가 다시 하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같은 감리교회 신앙 전통에 있으면서도 미국에 의해서 남북으로 나뉘어 들어왔던 미감리회와 남감리회의 통합이라는 하디의 오랜 꿈이 1930년 마침내 이루어졌습니다. 1903년부터 7년까지 원산 부흥운동을 중심으로 평양 부흥운동까지 한국교회 선교연합과 교회 합동운동에 불씨를 남겼던 하디는 이후 남감리회와 미감리교회 연합의 협성신학교와 장로교회 감리교회 연합의 피어슨 기념 성경학원, 이 피어슨 성경기념학원은 지금 평택대학교가 되었죠. 이 두 학교의 교수와 교장으로 사역하면서 누구보다 교회 합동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1924년 선교지 한국에서 남감리회와 미국 감리교회 합동이 운동이 시작될 때부터 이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찬동했습니다. 그 결과 우여곡절이었지만 미국 본교회보다 앞서 1930년 12월에 한국의 두 교회 연회가 통합해서 기독교 조선 감리회 총회를 조직하고 우리 한국 양주삼 목사를 초대 총리사, 지금 현재 감독이죠. 감독으로 선출을 했습니다. 하디 선교사는 통합 이후에 한국 감리교회 과제를 두 가지로 제시를 했습니다. 첫째는 흑인 노예 문제로 분열된 채 80년 넘게 하나가 되지 못한 미국의 남북 감리교회의 합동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이번 우리 양교회의 합동이 모 교회로 하여금 합동하게 되는 효과를 발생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모 교회에서도 대다수의 합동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만일 양교회 연회와 총회에서 3분의 2 이상의 투표가 아니면 안 된다는 엄격한 규정이 없었으면 우리보다 먼저 합동의 성사가 있었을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는 불온한 장래에 모든 그리스도 교파가 단일한 교회로 합동하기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여기 모 교회는 미국 교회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 미국 모 교회 합동에 대한 하디의 꿈은 1939년에 이루어집니다. 그의 두 번째 꿈은 한국에서 감리교회와 장로교회가 통합해서 단일 개신교파를 조직하는 것이었습니다. 조선의 감리교회와 장로교회 양교회도 각 신도 중에 이와 같은 정신이 점점 성장함에 따라서 불온하여 합동될 것을 믿는 바입니다. 실로 조선의 모든 개신교파가 합동하여 조선 기독교회를 형성한다면 그 이상 더 바랄 것이 없을 것입니다. 합함에 힘이 있고 분열의 패망이 있는 것은 변치 않는 철학입니다. 오 조선 감리교회와 장로교회 양교회 형제들은 주의 뜻을 참으로 따르려고 합니다. 분열에서 합동으로 일대 조선족 대교회를 만듭시다. 우리 모두 새해부터 이 합동정신을 보급하기에 노력합시다. 이 하디 선교사의 기도요 권면이었습니다. 분열과 차이를 극복하고 하나 되는 교회, 그것이 한국에서 선교 40년을 마무리하는 하디의 마지막 소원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하나 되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교회 선교뿐만 아니라 남과 북이 통일되는 하나 되는 한반도, 우리가 소원하고 있는 일들이죠.
정치가 하나 될 수는 없습니다. 정치는 분명히 나뉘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국가적인 문제를 놓고는 하나 되는 일들이 우리 앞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나 자신을 향해 먼저 질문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친구, 그리고 이웃 등 내 지인들과 하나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둘째는 한국교회 하나됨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지. 여러분, 정말 우리는 하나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 위에 펼칠 수 있는 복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오늘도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주시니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미국 감리교회와 미국 남감리교회가 한국 땅에 와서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1930년 기독교 조선 감리회로 하나 되었습니다. 주님, 정말 감사한 것뿐입니다. 오늘까지 우리 기독교 대한 감리회는 하나 되어 나뉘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한국 안에 개신교파가 하나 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도우셔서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들이 하나 되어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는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남과 북으로 나눠진 이 한반도가 통일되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평화 통일을 이루어서 하나님 나라를 더 앞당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교를 더 크게 일으킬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정치가 나눠져 있습니다. 정치가 하나 될 수는 없지만 나라를 위해서 뭔가 하나님 목적을 가지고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정부와 의사회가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꼭 필요한 하나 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속에서 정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많은 의사들이 생겨지고 환자들 수가 줄어드는 귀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픈 사람은 자꾸 늘어가는데 치료받아야 될 병원의 의사는 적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 주옵소서. 이제 분만해야 될 부인들이 이곳저곳을 뛰어다녀야 하고 이곳에서 저쪽으로 옮겨가야 하는 분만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분만실이 하나님 이곳저곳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아이를 낳는 일 때문에 어렵지 않도록, 또 하나님 그 아이를 양육하는 일이 어렵지 않도록 하나님이 돌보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 앞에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일천번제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며 드리는 예물, 금식하며 드리는 예물, 주님 허락하신 사업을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가꾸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소망하며 드린 예물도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인도해 주옵소서. 주신 귀한 기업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소서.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의 증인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와 기독교에 대한 감리를 위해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그리고 담임 목사와 선교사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